큰 박수 보내주시죠.
네, 안녕하십니까. 지역 에이엑스본부의 정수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본부 같은 경우는 사업이 좀 많아서 그 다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 좀 중요 사업, 그다음에 신규 사업 위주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 이제 지역 에이엑스본부 그러면 뭔지 되게 궁금해하실 건데요. 두 가지 측면으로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다양한 에이아이나 소프트웨어나 디지털 기술들을 마음껏 활용해보고 확산할 수 있는 공간이 저희는 좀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이유가 지역에 상대적으로 열악한 그런 그, 그러니까 좀 사, 서비스들을 열악하게 지금 제공받는 그런 국민들도 계시고요. 그다음에 뭐 노령화라든지 그다음에 뭐 청년 이, 이탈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들을 좀 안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결을 해야 되는 그 공간이기도 하고요. 또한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하는 제조 산업을 보유해서 어느 누구보다도 많은 데이터와 그 가능성을 갖고 있는 공간이 지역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저희 지역본부에서는 그런 그 운동장 같은 많, 많은 기술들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장 같은 공간이라는 게 첫 번째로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에서 그 에이아이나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생존하기 되게 어려운 환경입니다. 그래서 그런 기업들이 그 안에서 또 생존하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, 이렇게 두 가지가 저희 기본적인 방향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본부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뭐 아마 이번 그 정부의 여러 가지 계획들을 들어보시면 오극 삼특이라는 얘기를 가장 많이 좀 들으실 텐데요. 이 오극 삼특 중심의 그런 지역 특화 산업이 어, 에이아이하고 결합된 형태로 여러 가지 그런 그 성과물들을 낼 수 있는 에이엑스 혁신을 하는 것들이 저희 가장 큰 목표입니다. 특히 저희가 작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네 개의 지역 거점을 가지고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준비하고 또 기획을 해서 어, 뒤에 설명드릴 그 에이엑스 알앤디 사업들을 좀 대형 과제들을 발굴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사업들을 올해부터 이제 런칭을 할 예정이고요. <clears throat> 두 번째로는 그 지역 외에도 에이엑스의 그런 혜택을 받아야 되는 지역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남이라든지 강원이라든지 제주라든지 그런 혜택을 준비하지 못한 지역들이 그 또 후년에 여러 가지 사업들을 시작할 수 있도록 그런 기획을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본부에서는 이런 지역들이 소외되지 않고 그 지역에 맞는 그런 프로젝트들을 해가, 해 나갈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저희 네 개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희 원에서 유일하게 저희 본부는 알앤디 사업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른 사업들은 저희가 이제 비알앤디의 산업 친화형 사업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지역은 산업 친화만 하기에는 앞단의 그 알앤디 부분들이 좀 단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 본부에서는 알앤디부터 그다음에 사업화라든지 실증까지 좀 연결되는 그런 대형 프로젝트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.
최근에 뭐 기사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여기 나와 있는 전북과 경남 같은 경우는 physical 에이아이 사업을 좀 현장에 접목하는 사업입니다. 알앤디, 그다음에 솔루션 개발, 그다음에 현장의 실증, 그다음에 이런 것, 이런 비즈니스를 글로벌 진출까지 좀 풀 패키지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전북 경남의 physical 에이아이 사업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광주, 대구 같은 경우는 조금 결이 다른 게, 광주는 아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광주 첨단 삼지구에 광주 에이아이 집적단지가 있습니다. 이 집적단지에 그 상당히 많은 인프라들이 투자가 되어 있는데, 이런 인프라들을 활용해서 한 단계 더 앞으로 나가고, 그다음에 그 도민, 그러니까 도민들, 그다음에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그 모두 에이아이를 어, 프로젝트 방향으로 좀 잡아 있습니다. 또한 지역 거점 같은 그 대구 같은 경우는 수성 알파시티라는 공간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의례적으로 지방에 있는 데하고 다르게 많은 아이티, 소프트웨어, 에이아이 기업들이 집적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새로 개발된 도시다 보니까요. 그 안에 있는 모든 자원들을 집적해서 좀 그 지역에 가장 잘 맞는, 지금 대구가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부분들이 뭐 로봇이라든지 헬스라든지 이런 분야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야랑 연계해서 에이엑스 혁신 기술 개발에서 거점으로 확, 확대하는 역할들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에 있는 페이지는 저희가 앞에 막 사업명들이 쭉 많았는데요. 그것들을 좀 카테고리화 시킨 거고요. 앞서 말씀드린 알앤디 부분이 있고요. 그다음에 어떤 거점이나 기술을 중심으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많은 기업들이 여러 가지 try들, 시도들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실증 확산 사업들을 좀 상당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. 이런 사업들을 저희가 좀 잘 그 포트폴리오를 갖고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신규 사업 이제 뒤에 사업 설명들이 좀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분은 앞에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네 가지는 앞에 말씀드린 알앤디 과제고요. 그다음에 여기서 지금 저희가 조금 더 앞에 없었던 걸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칠 번에 있는 그 에이아이 선박 특화 플랫폼 및 애플리케이션 개발 실증이라는 게 있습니다. 과거에 선박을 보게 되면 그 선박 안에 들어가는 하드웨어 중심으로 소프트웨어가 각각 있고요. 이것들을 통합하기 위해서는 되게 다양한 에스아이 요소들이 많이 들어갔는데요. 최근의 추세에 따라서 이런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그런 파이프라인을 연결하고 그 데이터베이스하고 그다음에 소프트웨어 중심으로 이런 파이프라인을 연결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거고요. 뭐 저희가 뭐 에스디에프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아, 에스디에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그 software defined ship building, 이렇게 ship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사업들을 올해 좀 진행을 하려고 추진하는 게 있고요. 아래쪽에 있는 육 번 같은 경우는 아마 대한민국에서 다 고민을 하고 계시겠지만 이제 저출산 고령화에 따라서 사실은 이제 <clears throat> 고령화 되신 분들도 어떻게 더 잘 살고 어떻게 잘 그 생활을 할 수 있고 어떻게 경제 활동을 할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개 지역을 좀 별도로 뽑아서 다양한 그런 에이지테크 관련된 기술들을 좀 마음껏 실증할 수 있는 공간을 지원하려고 합니다. 마지막 팔 번에 있는 인공지능 신뢰성 혁신 실증 같은 경우는 어, 잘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 저희를 편하게 만드는 부분도 있지만 아까 저희 서울대 교수님이 앞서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어떤 산업이나 디테일이 필요한 공간에 들어갔을 때는 이런 에이아이의 오류들이 되게 위험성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만드는 제품들이 그 안전성을 좀 확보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컨설팅이라든지 기술 지원들이 필요한데요. 그런 걸 저희가 이제 신뢰성 센터라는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, 신뢰성 지원을 하는 프로젝트가 올해 또 신규로 추진되게 되었습니다. 여기 뒤에 있는 이제 세 페이지는 저희가 원래 이제 지역에 있는 지역 기관들을 통해서 하고 있는 사업들이고요. 이 사업들은 제가 지금 일일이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제 관련된 내용들을 나중에 좀 합쳐서 말씀드리고 어떤 기관들이랑 어떻게 추진하면 좋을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만 여기 있는 사업들은 지역에 소재한 기업들이 조금 더 그 지역 내에서 여러 가지 기회들을 제공받고 또 그 지역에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좀 마음껏 할 수 있게 해주려고 하는 사업들입니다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페이지도 마찬가지고요. 특히 저희 사업의 특징들을 보시면 특정 도메인이나 특정 어떤 공간과 연결된 사업들이 많은 걸 알 수 있으실 텐데요. 아마 이런 것들이 좀 지역 사업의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에 있는 부분도 저희 인프라랑 연결해서 할 수 있는 사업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앞서 설명드렸던 첫 번째 그 전북의 협업지능 physical 에이아이 기반 소프트웨어 플랫폼 연구개발 생태계 조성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지금 예타 면제를 국가에서 받고 지금 적정성 검토라는 절차를 진행 중이어서 총사업비의 조정이 일부 있을 수는 있지만 저희가 일조 원 규모로 예타 면제는 받았습니다. 총 오 년 동안 일조를 투자하는 사업으로 지금 목표를 갖고 있고요. 이 안에 이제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뭐 현대차의 에이치엠직스라든지 이런 그 다크팩토리의 그 미래형 공장의 모티브가 되는 그런 기술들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근데 그 안에 있는 기술들이 사실상 궁극적으로 대한민국 기술로 백 퍼센트 구현할 수 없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그 안에 있는 하나하나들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는데요. 그 기술을 열 개로 분류를 했고 그 열 개 기술들을 대한민국 기술로 좀 차곡차곡 채워 나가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기술을 가지고 다크팩토리를 만들어서 그 안에 우리 기술들을 가지고 직접 돌려보려고 하고요. 필요하다고 하면 우리 이제 기업들이 그 해당 기업들이 어떤 그 공장 모델을 도입을 할 때 좀 대한민국의 기술을 갖고 좀 저렴한 비용으로 또 한번 쉽게 좀 접근할 수 있도록 해보자고 하는 게 이 어, 사업의 취지입니다. 그래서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올해 저희가 어, 열 개 과제를 전부 이제 공고가 나갈 예정이고요. 또 기술 확산 지원이라는 요 포인트들은 실질적으로 현장에 계신 그런 공장이라든지 이런 그 수, 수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기술들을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피오씨 단계부터 시작해서 차례대로 기술을 좀 확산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요 인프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전북의 그 관련된 공간을 좀 전북 도랑 협의해서 부지를 마련하고 있고요. 이 사업에 대한 세부적인 공고들은 별도로 진행할 예정이고, 기업들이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는 게 저희 일 번에 써 있는 그 성과 및 제조 사업 설명회가 있습니다. 요거는 공고 나가기 전에 저희가 아무리 이렇게 설명을 하더라도 이 사업에 대한 이해가 많이 어려워서 좀 세부적인 사업 설명회를 별도로 진행할 예정이고요. 그 이후에 공고라든지 협약이라든지 다른 사업과 유사하게 절차들을 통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내용은 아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서요. 어, 넘어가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그 인간 에이아이 협업형 엘에이엠 개발 및 글로벌 실증 부분인데요. 이 부분도 physical 에이아이에 관련된 사업의 일환이고요. 앞에는 공장 운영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다 그러면요. 이 부분은 이제 공장 안에 그 공정 부분의 디테일성이 높아지는 초정밀 제어와 관련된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사업하는 과정, 그러니까 사전에 피오씨 사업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공장에 있는 그런 초정밀 제어가 필요한 영역들의 데이터들을 효과적으로 수집하고 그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 모델들을 만들어내고요. 이 모델들을 나중에 엘에이엠이라, 그러니까 저희가 엘엘엠은 익숙하지만 엘에이엠은 아직은 좀 익숙하지 않은데 엘에이엠 모델로 만들어서 그 모델을 가지고 다양한 에이전트 모델을 만들어서 그것들이 현장 공장에 활용될 수 있게 가져가려는 그런 그 프로세스를 갖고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요 사업 같은 경우도 앞에 사업과 비슷하게 저희가 예타 면제에서 일 조로 지금 이제 통과는 되어 있는 상태고요. 나머지 마지막 절차들을 진행하고 있고, 동일하게 이것도 이월 초에 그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고 어, 또 공고 등 절차들을 순서대로 진행할 예정입니다. 어, 아마 여기서 조금 이제 새로운 키워드들로 많이 보이시는 게 이제 핀 모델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실 텐데요. 뭐 여기 계신 분들은 워낙 전문가셔서 잘 알겠지만 저희가 단순하게 데이터만 갖고 에이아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부족한 데이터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핀 모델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또 모델들도 같이 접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들의 연구도 같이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그 광주에서 진행하고 있는 에이엑스 실증 밸리고요. 이 부분은 앞서서도 간단히 말씀드렸듯이 광주에 저희가 지금 가보면 첨단 삼 지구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있고요. 그다음에 아마 자동차 시뮬레이터 장비가 엄청 자동차를 아예 한 대 집어넣어서 할 수 있는 정도, 그다음에 거기에 그 글로벌 그 뭐 벤츠라든지 뭐 아우디라든지 이런 데들이 연구소에서 갖고 있을 만한 그런 연구도 가능하고 데이터 수집이 가능한 장비가 있습니다. 그런 장비, 그다음에 헬스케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에너지 분야의 여러 장비들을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지속 가능하게 현업에 활용될 수 있도록 그 모두의 에이아이라는 프로젝트를 좀 설계를 했고요. 어, 과제들을 통해서 다양한 기업들이 하고 싶은 서비스들을 마음껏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이고요.
미래 모빌리티 또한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자율주행이 이제 주행과 관련된 이슈들은 많이 됐지만 자율주행과 관련된 주변의 인터랙션들이나 사람 중심의 서비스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부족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알앤디로 엮어내서 좀 다양한 그 테스트들을 할 수 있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, 요 사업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예타 뭐 면제 마지막 절차 진행 중이고요. 저희가 삼월 달쯤 공고가 나가게 되면 사업자들을 선정해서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. 요 내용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구 같은 경우는 지역 거점 에이엑스 혁신기술 개발이라고 해서요. 뭐 대구에 아시다시피 로봇 관련된 그런 데이터, 그러니까 로봇 테스트 필드도 있고 뭐 자율주행 테스트 필드도 있고 여러 가지들 좀 인프라들이 있는데요. 대구에 있는 그런 인프라들과 아까 한번 말씀드렸던 수성 알파시티에 있는 좋은 그 기업들, 그리고 이 기업들이 혼자 하는 건 아닙니다. 저희가 요 앞서서 했던 과업들은 지역에 있는 기업들만 참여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지역에 있는 기업과 뭐 서울이든 글로벌 기업이든 이렇게 협업해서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과제들로 기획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좋은 이런 관련된 과제들을 좀 지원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. 저희가 바이오 헬스와 완전 자율 로봇 관련해서도 안에 조금 두 단으로 나눠져 있는 게 그 기본 표준 모델 쪽 알앤디가 있고요. 그다음에 요거를 응용 확산하는 모델, 이렇게 두 가지 팩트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파트에 맞게 과제들이 좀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. 그것도 그 삼월 달 공모부터 시작해서 좀 차질 없이 진행할 예정입니다. 요 내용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사 대 지역의 에이엑스 대전환 기획 같은 경우는 뭐 기업들 입장에서 당장 뭐 관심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또 이거는 좀 다르게 봅니다. 저희가 지금 제주와 충청권, 그다음에 강원권의 이런 과제들을 지원을 할 때 기업들이 수요를 제대로 주시지 않고 이렇게 잘 만들어진 것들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기획을 하는 단계에서 다양한 의견들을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저희가 지금 한 세 개의 지역 정도 그 기획팀을 만들어서 운영을 할 예정인데요. 기업들 입장에서는 또 그 해당 지역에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사업들이나 프로젝트들이 있다 그러면 좀 저희한테 잘 제안해 주시면 저희가 잘 담아서 내년도에는 또 예산 사업으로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양문화도시 기반의 에이지테크 관련해서는요. 저희가 이제 여기에서 좀 재밌게 아이템을 잡았던 거는 액티브 시니어입니다. 시니어가 과거에는 집에서 이렇게 쉬시는 시니어를 많이 생각하지만 이제는 경제활동과 레저 활동과 다양한 것들을 되게 나이가 드셔도 많이 할 수 있는 나이가 돼 있는 세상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맞게 이런 액티브 시니어들이 에이아이들을 어떻게 서비스를 받고 그다음에 활용하고 확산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실증하는 공간을 좀 진행할 예정이고요. 이건 저희가 이제 과제 단위로 뽑는다기보다는 이제 지자체 컨소시엄을 구성을 할 예정이고요. 저희 아마 백오십이 페이지인가 저 뒤에 있는 아마 지역 진흥기관 현황이 있는데 그 기관들이 아마 이런 그 팀들을 구성할 때 이런 프로젝트에 참석할 수 있는 기업들은 같이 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지역 컨소시엄을 뽑는 형태로 좀 공고가 나갈 예정이고요. 요것도 저희가 지금 공고 준비 중이고요. 가능하면 좀 이월 달에 공고를 낼 수 있도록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 있는 내용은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에이아이 선박 특화 플랫폼 및 애플리케이션 실증 같은 경우도 좀 비슷합니다. 요것도 이게 저희가 뭐 특정 연구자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배를 갖고 있는 그런 그 뭐 저희로 말하면 선주인데요. 이제 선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과거에 프로젝트를 많이 해보면 저희 기관 중에 이런 테스트할 수 있는 배를 갖고 있는 기관도 있고요. 그다음에 뭐 해양대라든지 이런 특정 그 학교 안에 테스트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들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. 또는 가끔 기업들이 가지고 계신 인프라를 이제 이런 과제에 이렇게 협력할 수 있게 제안해 주시는 경우도 있어서 저희가 되게 다양한 경우들을 보고 있는데요. 이제 이 선박 특화 플랫폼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개발을 할 거고요. 그다음에 그 개-, 개발한 결과물을 실질적으로 배에 탑재를 해서 그 가능성들을 검증을 할 거고요. 그 실증된 결과물들이 확산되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또 이런 지자체와 그다음에 이런 컨소시엄 형태로 좀 제안을 받을 예정이어서 이것도 앞에 있는 구조와 비슷하게 그 사업 공고부터 좀 준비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거는 한번 보시면 좀 뭐 전문가들이시니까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인공지능 신뢰성 혁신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업들을 만나서 에이엑스 관련된 과제들을 사실 한 일 년 또, 일, 이 년 동안 지원을 해봤는데요. 과제를 개발하는 데만 집중이 되어 있지 이것들이 현장에서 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, 얼마나 심도 있게 고민되어 있지는 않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에이엑스 기술을 개발하고 제품을 개발하더라도 현장에서 쓰이는데 그 괴리감들이 있었는데요. 그런 부분들을 좀 빠른 시간 안에 전문가 도움을 받아서 빠르게 시장에 서비스 런칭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사업이 이 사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two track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 게 이런 신뢰성 혁신 실증을 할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 같은 역할을 할 기업을 좀 뽑아, 기관을 뽑아야 될 것 같고요. 그 기관들이 또 필요한 기업들을 도와주는 이렇게 이 단계 좀 사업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우선 이런 일들을 제대로 할 수 있는 팀을 뽑는 게 중요해서 그 일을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많은 기업들이 이런 쪽에 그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내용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아마 저희가 시간이 되게 많지가 않아서 제가 좀 빨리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역 디지털 기업 성장 지원 같은 경우는 지역 진흥원이 있습니다. 진흥원에서 기업들이 하고자 하는 프로젝트들을 좀 소형 단위의 과제들을 좀 지원해주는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나이파에서는 지역에다가 저희가 자금을 내려드리고 지역진흥원에서 공고가 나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뒤에 뒷페이지에 있는 지역진흥원 홈페이지 공고 등을 통해서 좀 이런 사업들은 진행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그 에이아이 융합 지능형 농업 생태계 같은 경우도 요과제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사업으로 진행 중이고요. 요거는 아마 같이 하고 있는 기업들이 좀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다만 올해 또 신규 과제들을 또 뽑기 때문에 요것도 공고들을 좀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 나이파 홈페이지 통해서 관련 정보들은 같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이 산업기관, 산업진흥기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게 아까 뒤에도 요게 있지만 이렇게 진흥원들이 좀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관들이 저희와 관련된 이런 사업들을 같이 하는 파트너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준비된 부-, 거는 말씀을 드렸고요. 저희가 시간이 많지 않지만 또 필요한 부분들은 세부 사업 설명회 등을 통해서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지역 에이엑스본부.